자, 그 다음 봐볼게요. 자, not only 이렇게 들어가면서 부정어 도치가 이루어진 거지? 예, 그래서 부정어 도치 한번 써주고, 자, 그래서 주어 얘하고 얘하고 합쳐서 동사, 음, 그 다음에 but also 또 들어간 거 이렇게 한번 표시해 주고요. 자, 그래서 음, 아, 여기는 점 뭐 이런 거 찍을 필요는 없겠죠. but이니까. 어, 그 다음에 동사 목적어. 어, 그래서 그녀는 그들의 것, 어, 그들의, 그녀의 동료의 그들의 것을 도왔습니다. 근데 help 동사가 이게 참 애, 이게 해석하기가 애매해. 어. 그래서 B에 대해 보통 help A with B 하면은 어, B에 대해서 A를 돕다. 그들의 것에 대해서 그녀의 동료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거야. 자, 뭐 거기는 핵심은 아니니까 이번엔 준부정어 쓴 거죠. 그래서 이것도 부정어 도치의 일종이고 얘가 주어 합쳐서 동사 이렇게. 근데 이렇게 후치수식 좀 구조가 어렵지? so는 매우 어린, 이럴 때 one은 everyone 하면 모든 사람이잖아, 그지? 이럴 때는 사람이라고 해석하면 돼. 매우 어린 사람에게서 그러한 재능의 표현을 우리는 거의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꼬맹이가 굉장한 재능을 갖고 있었던 거지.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so that 도치가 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동사, 얘가 주어, 그럼 요거는 주격 보어가 되는 거지. 자, 하고 어, 너무 흥분해서 자, 얘가 주어 sleep. The night before는 시간 부사야. 그 전날 밤에 이렇게. 자, 그 다음 이번에도 부정어 도치가 시작이 됐어요. 이거 부정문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 기억하고, 그러니까 나는 본 적이 없다. 이렇게 그런 아름다운 그거를. 이럴 때 as는 뭐뭐와 같은. 왜? such as니까. such as가 뭐뭐와 같은이잖아. 내가 주어 동사, 여기는 그 저녁에, 이건 시간 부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did는 그리고 여기서 대동사가 되는 거고, 뭐, saw 앞에 see잖아. 이거를 대신해서 보는 거야. 어, 그거 대신에 일반 동사니까 그냥 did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날 밤 본 것과 같은 아름다운 석양을 나는 본 적이 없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 자, 이번에도 little, 이것도 준부정이죠? 그러니까 얘도 부정어 도치라고 보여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가 주어, 이렇게 합쳐서 동사. 그러니까 did는 아무런 해석이 없지. 자, that절이 목적어죠. 주어, 동사, 그러한 결과를 알지 못했다. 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전치사가 먼저 나오면서 전명구 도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물론 뒤에 콤마 하나 찍어버리면 도치할 필요 없어. 자, 그 조용한 물 아래에서 호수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 많은 종류의 물고기들이 있다. 음. 자, 콤마 ing니까 일단 분사 구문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be동사는 이럴 때 이다, 되다, 있다 중에서 있다로 해석해 주면 돼. 있다. 많은 종류의 물고기. 이렇게 of는 앞쪽서부터 해석하는 경우도 많아요. 많은 종류의 물고기. 이렇게. 그러니까 물고기의 많은 종류 이렇게 해도 되지만 많은 종류의 물고기 이렇게 해석해도 돼. 자, add to 증가시키면서 숙어야, 그지? 어. 그 풍성한 다양성을 생명체들의 어, 생태계에서의 이렇게 여기까지.